아니 저한테 그 그 뭐 유튜브 쪽 뭐 이렇게 관해서 물어보고 싶다고 전에 얘기했잖아요.
아, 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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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예.
잊어버렸어요. <laughs>
아, 궁금한 걸 잊어버렸어요? 오로지 그냥 나만 보러 나온 거예요? 네.
대리하면 되니까. 맞아요.
아, 그래요?
네.
네, 좋아요.
불면증 있어요?
편하게 잘 끄. 빠! 구독! 좋아요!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빡구형입니다. 오늘 여기는 왜 오신 거예요? 아는 그 분이 있는데 채널 A에서 천일야사라는 그 사극 역사 이야기 드라마에 출연하시는 분인데 어, 한번 연락이 와갖고 저한테 뭐 좀 알려달라 그래갖고 이분이 굳이 뭐 나한테 안 물어봐도 되는데 어, 나한테 좀 관심이 있나라는 <laughs> 생각이 들어서 관심이 있는 건지 아니면 진짜 단순히 자기가 궁금한 거 물어보려고 오는 건지. <laughs> 오늘 약간 어떻게 컨텐츠가 어떻게 보면 그 연애 <laughs> 약간 어, 소개팅하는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. 저도. 어, 왔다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아, 오랜만.
아들, 딸 많이 낳아 꽃놀이 갑시다.
어, 뭐 제 선물 가져온 거야?
어, 네.
<laughs> 아, 진짜로?
네.
아, 대박이다. 와, 대박이다. 아.
차예요. 그냥 마시는 거예요.
아, 그래.
네.
아, 진짜요?
네.
고마워요.
집에 가서 나중에 드세요.
와. 아니, 뭘 또 이렇게. 어, 뭐야, 차.
네.
달콤한 사랑이면 혹시 저한테,
<laughs> 사심 없이 드리는 겁니다. <laughs>
저한테 약간 좀 사심이 있는 것 같은데. 아니, 그때 연락, 오랜만에 연락해서 뭐 물어본다고 연락했잖아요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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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음, 음, 음.
그래서 나는 왜 굳이 나한테 안 물어봐도 되고 다른 사람한테 물어봐도 되는데 굳이 나한테 물어보냐 해갖고 이게 뭔가 저한테 다른 그 마, 생각을 갖고 있나.
음. 아.
그래서 어, 이거 나를 위한 선물이면 이게
자기 자신한테 선물한다는 그런 뜻인 거예요. 마실 때 이제.
아, 나를, 이거 나를 위한 선물이에요? 어.
그거는 혹시 불면증 있어요?
아, 이게 오늘 편하게, 편하게 잘 거.
불면증 있어요?
편하게 잘 거. 저랑 편하니?
아니요, <laughs> 혼자.
저랑 편하니 뭘? 저 아니 그 벌써부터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, 저.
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. <laughs> 이거 시, 이거 십구 금 방송인가요?
왜 저 제가 혼동해요, 제가. 에?
<laughs> 십구 금 방송인가요, 이거?
제가 혼동해요, 저. 아니 방송은 지금 뭐 촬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혼동해요.
<laughs> 그거는 되게 달콤한 맛이에요.
아, 시내 뭐, 어, 그래요.
네.
어, 저 잘 마실게요.
네.
좋아요. 아, 차, 아, 좋습니다. 제가 뭐 서, 아니, 아니요.
창피하네요.
선물 저도 뭐 해줘야 되는데, 저기, 그, 가방 좋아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떤 거 브랜드, 루이비통 좋아요? 에르메스 좋아요?
<laughs> 이거 어디서 많이 들은 것 같은데.
에르메스 좋아요? 루이비통 좋아요? 어떤 좋아하는 브랜드? 샤넬 뭐 브랜드 있어요?
아, 네, 샤넬. <laughs> 네.
아, 샤넬이요?
네, 네. 그거밖에 몰라서.
아, 그래요. 아, 샤넬?
네.
샤넬 브랜드 좋아요? 가방? 네, 일단 참고하고 있을게요, 제가.
네, 알겠습니다.
참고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. 아우, 정말 잘 마실게요.
네.
자, 정말 생각하면 잘 마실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니, 식사 안 하시죠?
네.
네, 뭐 좀 드셔야 되는데, 여기 그 스테이크 집이거든요. 스테이크 좋아요?
아, 네.
스테이크 뭐 와인도 있어요.
아, 어, 아니요, 저 와인 잘 안 먹어요.
좋아하는 와인 있어요? 네? 아, 그럼 어떤 술, 뭐 술 어떤 거 드세요?
술 자체를 잘 안 먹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어. 그럼 그래도 이제 뭐 스테이크 먹으면서 간단하게 뭐 샴페인?
차 때문에.
아, 그래요. 아, 아, 아.
저는 음료수 마실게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나 혼자 와인 마시면 이상하니까. <laughs> 나 혼자, 나, 나, 나 혼자 와인 마시.
마, 마셔요, 마셔요. 농담이야, 농담.
네네네. 네.
대리하면 되니까. 마셔요.
아, 그래요?
네.
네, 좋아요. 잘 지냈어요? 어, 그럼.
오빠는요?
<laughs>
잘 지내셨나요?
아, 오빠는 하니까 되게 어색.
그 뭐라 그래요?
아니, 아니야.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뭐라 그래요?
아니요.
<laughs> 오빠라지?
어.
<laughs> 동생 할래요? 제 동생?
아, 동생도 뭐 나쁘진 않은데. 예.
응.
아니, 그 예전 전에 그 만났을 때 얘기해줘갖고 그 방송 나온 거 좀 봤어요.
아, 진짜요?
예, 천일야사.
헉, 어머, 웬일이야.
명성황후로도 나왔던 것 같은데?
네네네.
예, 명성황후 나오고 그 되게 왕, 왕후로 많이 나왔더라고요.
네. 네. 아, 네. 좀
예. 공주로는 안 나왔던 것 같은데요.
나왔어요.
아, 공주로 나왔어요. 어떤 공주로 나왔죠?
네. 유복공주.
네?
유복공주.
유복공주는 어떤 공주?
나는 살 수도 죽을 수도 없었다.
유복공주가요. 옛날에 그 고려시대 때 어, 전쟁이 나가지고, 아, 시대는 잘 기억이 안 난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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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어쨌든 그런 시대 때 전쟁이 나서 제가 어딘가에 끌려가서 되게 고, 고생을 하다가 나중에 집을 돌아왔는데, 어, 기억이 안 나요.
네. 음. 음.
<laughs> 오빠, 대본을 보면요.
네.
다 찍었어요. 그러면은 리셋 시켜버려요.
나.
<laughs> 아니.
예, 그럼 식사 오기 전에 예, 안 되네.
네?
아, 소리가 좋네요. 아니, 지금 그 천일야사 그 드라마만 하고 계신 거예요?
네, 뭐 그것도 하고 얼마 전에 영화도 찍고 그냥 계속 저 아무도 모르게 <laughs> 활동하고 있어요.
네네네네.
예전에 제가 그때 이후로 보니까 검색해 보니까 그 가수, 가수도 하셨다고, 그룹, 그룹으로.
아, 네. 옛날에, 옛날에.
예, 예. 어떤,
마지막으로 했던 게 미스 트로트라고 이 요즘에 그 방송하는 그 미스트롯 있잖아요.
예, 예, 예. 예, 예.
그거는 미스 트롯이거고 저희 그룹 이름이 미스 트로트였었어요.
예. 예. 아, 미스트로트?
네.
그게 언제쯤이요?
십오 년도?
헉, 그럼 그 티비조선에서 하는 거 먼저 했네.
그쵸. 우리 저희가 훨씬 그 미스트로트라는 이름 활동명으로 트로트 걸그룹을 많이 어, 했었죠.
아, 그럼 그, 그 미스트롯이 다영 씨 팀 보고 베낀 거네.
<laughs> 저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.
<laughs>
<laughs> 미스트로트 지금 우리밖에 안 나는데 걔네한테 밀려가지고 지금.
아, 그래. 그러니까.
오빠 라디오 하잖아요. 그죠?
아, 저, 저, 라디오, 라디오.
어, 저 들었어요.
어, 들었어요?
네, 우연찮게 들었어요. 네.
아, 그래?
<laughs>
그냥 뭐 주말만 하는 건데 어떻게 들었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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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운전하다가? 음, 운전하면서 많이 듣는 그런 방송이에요. 음,
음, 저도 제가 라디오를 잘 듣는 건 아닌데 운전을 자주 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돌리다가 오빠가 나오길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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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재밌어요?
네.
내 하면서 왜 웃는 거야? <laughs> 웃는 건 뭐야?
<laughs> 한 삼 초 있었죠, 정적?
약간 가, 가식적인 거.
<laughs> 삼 초 점점점.
가식적인 것 같은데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예.
재밌었어요.
음. 아니, 저한테 그, 그 뭐 유튜브 쪽 뭐 이렇게 관해서 물어보고 싶다고 전에 얘기했잖아요.
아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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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 어,
저도 유튜브 시작을 하고 싶은데 계속 못해가지고 잘 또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궁금한 게 되게 많았었는데 잊어버렸어요.
어. 음. 음, 음.
<laughs>
아, 궁금한 걸 잊어버렸어요? 오로지 그냥 나만 보러 나온 거예요? 원래는 그거 궁금해서 물어본다고 해갖고 만난 건데, 오로지, 나, 솔직히 얘기해요.
어, 아니에요. 천, 천천히 물어봐야죠, 이제.
나를 만나러 오면서 약간 설레었어요?
네? <laughs> 어, 너무 뜬금없어. 그냥 훅 들어오실래요?
아, 아니, 아니요.
그렇게? <laughs> 그러, 이러, 이러기 있기예요?
아니, 아니, 그냥, 예.
<laughs> 응.
아유, 아니, 그거 물어볼 거 잊어버렸다고 하니까, 왜.
응, 응. 오빠 갑자기 딱 물어보니까 제가 딱 갑자기 잊어버렸어.
지금 많이 긴장하시는 것 같은데? 저.
그쵸, 아무래도. <laughs> 어색해. 어색해.
아. 어떤 스타일을 좋아해요, 그러면은?
음, 나랑 놀아주는 사람. <laughs> 진짜 딱, 딱 내가 같이 있으면 재밌고 같이 케미가 맞아야 되는 사람?
어. 음. 음, 음, 음.
음, 그런 사람.
제가 외국 이름이 있어요. 한국 이름 윤성호고 영어 공부할 때 외름이 어, 캠이에요, 캠. 캠이.
Hey, Cam, 그러면 돼요. Cam이. Cam이. 빠! 구독, 좋아요. 왜?
그냥 쉴 때 하루 종일, 하루 종일 같이 있어도 불편하지 않고 그냥 되게 편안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.
음, 음. 음.
그런 사람이 좋아요.
안에서 뭐 하고 놀지? 어, 그러면 대표님이신 거예요?
저희 공장이랑 농장이 따로 있어요. 경북에.
부모님이 갖고 있는 거예요?
네.
사랑해요. 헛둘 서이넛 진짜 가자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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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라 진짜 진짜.